삼성조 이야기 강독 16번째 시간입니다. 화백 제도는 배달에서 처음 시작하였습니다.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배달의 시기에는 during the days of 배달, 배달의 시대에는 there was a tradition, tradition 전통이죠. 전통이 있었습니다. Known 하면은 알려진이죠. 화백 미팅, 화백 회의로 알려진 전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신라에서 화백 제도가 처음 있었던 것으로 배웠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님을 알 수 있죠. These meetings 가리키고 있습니다. 화백 회의를 가리키고 있죠. 이 화백 회의는 could only reach, reach 하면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는 의미입니다. 어디로 도달하느냐? Community decision입니다. 커뮤니티는 이제 공동체라고 하는 거죠. 뭐 마을 공동체라고도 할 수 있고요. 또 사람들이 모임, 그 모임을 커뮤니티라고도 하죠. Decision은 결정입니다. 그럼 공동체의 결정인 것이죠. 즉 사람들의 여러 사람들의 뜻을 그 의견이 수렴되도록 한다는 겁니다. 자, with 더하기죠. 뭐뭐와 함께. 그러니까 unanimous consent. 자, 여기 unanimous 만장일치의 이런 뜻입니다. 만장일치의. Consent, consent는 동의라는 겁니다. 여기서는 다 어떤 허가, 동의 그걸 뜻합니다. 따라서 unanimous consent 하면 만장일치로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만장일치로 그 공동체의 의사결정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자, among all those present 하면은 among 하면 뭐뭐 사이에 라는 뜻입니다. All 모두, those present 참석한 그 모든 사람들 사이에서, 그러니까 참석한 사람들의 만장일치라는 거죠. 그 다음에 자, without 이거는 빼기입니다. 뭐뭐 없는 상태로. 어떤 거냐? Single person, 자, 단 한 사람도 disagreeing, agree 하면은 일치하는 거고 동의하는 것이고 disagree 하면은 동의하지 않음이죠. Opposing 하면 반대한다는 겁니다. Oppose. 그래서 단 한 사람도 동의하지 않거나 또는 반대함이 없이. 자, 이 이야기입니다. 이 조건이 여기부터 여기까지죠. 그렇죠? 그래서 이 화백 회의는 공동체의 의견에, 그러니까 최종 의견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것인데 그 최종 의견을 이끌어내려고 하려면 만장일치가 통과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만장일치에서 지금 여기에서는 이제 참석한 사람들의 그 만장일치고 그리고 단 한 사람도 동의하지 않거나 반대함이 없어야 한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 문장을 같이 천천히 읽어보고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During the days of 배달, there was a tradition known as 화백 meetings. These meetings could only reach community decisions with unanimous consent among all those present, without a single person disagreeing or opposing. 자, people at the time, 그러니까 배달의 그 시대죠. 배달 그 시대의 그 백성들은 또는 사람들은 thought 동사입니다. 생각을 했다는 거죠. 자, 생각했는데 that 나왔습니다. 그럼 이건 이제 문법에서는 명사절 that이라고 합니다. 이 긴 문장들, 그죠? 이 긴 문장들의 내용을 생각했다는 겁니다. 자, 살펴보겠습니다. If, 만약에 even a single person, 단 한 사람이라도 harbored, 자, harbor 하면 동사입니다. 자, harbor 명사가 되면은 harbor, harbor. 우리가 harbor 하면은 항구를 뜻합니다. 배가 정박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배가 일시적으로 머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동사가 되면 어떻습니까? 한 장소에 머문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헬리콥터가 제자리에서 가만히 비행하고 있는 것을 hovering이라고 합니다. hovering. 동사가 이제 ing가 사용된 거죠. 그래서 harbor 하면은 그 의미에서 동사의 의미를 가져오시면 됩니다. 따라서 한 사람이 harbored bitterness or grief 하면은 자, 이거 지금 고통과 이제 슬픔입니다. 그렇죠? 원한, grief 하면 이제 원한 같은 거. 그래서 이거를 harbor 하면은 지금 이 내용에서는 그 keep, keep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keep이라고 하면은 뭔가를 유지하는 겁니다. 어떤 상태가 유지된다는 거죠. 근데 keep 하는데 어떤 thought, 생각이라든지 또는 어떤 feeling, 감정, 그것을 이제 주로 이제 그 negative한 그런 감정을 이제 사람의 마음에 품는다. 그런 의미를 이제 harbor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bitterness or grief 하면은 이제 또 원한, 그죠? 자기가 이제 그 가슴에 맺혀 있던 것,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bitterness or grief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한 사람이라도 가지고 있다고 하면 it would lead, 자, would lead, 이끌어 갈 수도 있다는 거죠. 이끌어 가게 될 수도 있다. 어디로? To failure 하면 이제 실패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단 한 사람도 이런 이제 그 원한을 이렇게 맺게 되고 그걸 이제 가슴에 맺힌 게 이제 없어야 된다. 그런 이야기죠.
자, 이 부분 읽어보겠습니다. People at the time thought that if even a single person harbored bitterness or grief, it would lead to failure. 자, this 앞에 있는 내용이죠. 그죠? 자, 단 한 사람도 이렇게 어떤 고통과 또 가슴에 맺히는 원한 이런 것을 이제 갖고 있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생각이죠. 생각이 served 하면은 이제 뭐에 제공하다라는 이야기인데 뒤에 보니까 뭐뭐로, as 하면 뭐뭐로 옵니다. The founding idea. Founding 하면 여기서 기초가 되는 라고 보시면 돼요. 바탕이 되는 생각이 됐습니다 라고 하니까 동사 크게 잡아주시면 이러한 생각이 그 기초, 그죠? 이 화백제의 그 바탕이 되는 그 사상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 생각에서 where, 자, 문법으로는 관계부사입니다. 문법으로는 관계부사고요. 그래서 이 생각에서 사람들이 can live in harmony, 그러니까 조화를 이루면서 살게 되는 거죠. Only when, 그러니까 이 또 조건이 only when이니까 이러할 때만, 그죠? When bitterness or grief of each and every person, 여기까지 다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각각의 각자의 또 모든 사람의 그 원한, 그죠? 그 원과 한이 is addressed and resolved. 이 해결이 된다는 의미예요. resolve 하면 풀어진다는 얘기고요. address라는 말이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address가 동사, 이제 명사가 되면 주소라는 뜻도 있고, 동사가 되면은 발표하다라는 말도 있어요. 그런데 또 영영사전에서 또 찾아보시면 address라고 하는 거는 뭔가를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think. 뭐에 대해서. 그래서 think about 그 뭐랄까 이제 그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생각을 해본다. 그런 의미가 이제 address에 들어가 있어요. 자, 따라서 이 모든 사람들의 그 원과 한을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그 노력, 그죠? 그것이 이제 있어야만 또 이 모든 사람들의 원과 한이 이렇게 완전히 해결이 되어야만, 그죠? 그것이 되었을 때만 사람들이 그 조화롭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이 문장 읽고 끝내겠습니다. This served as a founding idea where people can live in harmony only when bitterness and grief of each and every person is addressed and resolved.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